도로시 게임즈.
뭔가 찾으라는 것 같은데? 헉! 이거 나가는 길을 찾아야 돼. 여기 갇혔나봐 지금 우리가. 어, 너무 무서워요. 왜 방 안에 남자애가 이런 인형을 키우고 있는 거지? 아, 물론 취향은 존중하지만 본인 너무 무서워요. 어! 어, 못생겼어. 아, 뭐야. 어! 어, 저기, 여기, 여기. 불 켜. 어! 어! 안 사라져. 어! 와. 아, 갑툭튀 게임이야. 와. 불빛이 없을 때 조사란 거지. 어후. 어, 뭐 티비도 이런 걸 봐. 이거 그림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그 아까 그 글씨 나왔을 때도 그렇고. 막, 아, 여기 힌트가 다 있네. 다시 볼까? 어두운 방 안에 있고, 엄마랑 혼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괴물이랑 이게, 이게 뭐, 이게 누구지? 아무튼 키키키키키키 괴물이 소년을 혼내려고 오고, 어, 새아빠인가? 엄마가 손잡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귀신 온 것 같은데? 자, 그리고 세자를 먹게 되고 죽었어. 티비가 있고, 뭐, 뭐랑 뭐랑 뭐를 누르면 열쇠가 나오는 것 같은데? 어, 어, 귀신 나올 것 같으니까 새창 한번 다시 할게요. Go to the sleep. 열쇠 찾아야 돼, 빨리. 아, 이거 봐봐. 이 창문이 나오면 이게, 자, 야, 이걸 마시면 안 되지. 자살해버렸어. 이러면 안 되지. 아, 이거. 야, 이미 죽었어, 임마. 너랑 똑같은 검은 귀신 됐어. 자, 다시. 어, 소년 표정이 달라졌네? 소년이 얘기한 거야? 내 일기장 보지 말라고? 그럼 내가 널 어떻게 구해주냐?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오는데? 아, 이거 사용해보자. 야, 인형들아, 나 좀 살려줘. 소년을 눌러봐야 안 돼요. 아씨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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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my diary 된다, 된다. 뭐라고 샬라샬라 써놨는데 한국말로 좀 친절했으면 좋겠다. 이걸 읽을 시간이 없어. 귀신이 올 거거든. 와! 왔잖아. 아, 조사 좀 하게. 어, 어, 이런 거 있다. 아, 이거 뭐야, 나 뒤에 귀신 있는데 이거 사용했는데? 헐, 내 눈을? 아이고, 시간차 두 개 공격이구만. 와, 잠깐만. 이, 야, 이게 하, 내 눈을 찌르는 거구나. 아, 이 게임은 무서운 게임이에요. 상당히 무서운 게임인데 무섭고 안 걸리는 알 수 없습니다. <laughs> 옷장 위에 화살표? 이거 어어어 뭐지? 어, 뭐야? 헐. 당신은 죽었습니다. 아, 이런 엔딩이 있네? 와, 온갖 걸 다 누를 거예요. 온갖 걸. 그리고 뭐 이런 것도 눌러보고, 어, 이것도 누르고, 이것도 누르고, 이것도 누르고, 온 이 집안에 있는 것들을 다 누를 겁니다. 아, 이거 또 본 것 같은데? 그리고 다이어리를 못 보게 하는 예민한 친구에게 이것저것 뭐 순서가 있나? 어, 이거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 색깔이 뭔가 블록이 다르네. 이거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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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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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탈출했습니다. 잘했어요. 야, 근데 이 소리 뭐야? 탈출했다며. Today I'm happy. 난 오늘 행복하다. 아니, 뭐야? 결국에 바닥에 몰래 숨겨져 있었구나. 아, 근데 저희가 그걸 이렇게나 헤맨... 야, 탈출했어. 귀신 왜 나오고 있어, 이 소리. 그럼 왜 헤맨 거야? <laughs> 우리, 우리, 우리 바보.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이건, 음, 여러분들도 못 맞췄으니까 다 같이 바보? <laughs> 음, 그 방송의 그 시청자분들이군요. <laughs>